자, 전산회계 1급 제111회차 문제 7번입니다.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답안을 이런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자, 문제를 볼 때 이게 다른 유튜브를 이제 저도 이제 보긴 보지만 다른 유튜브에서는 그냥 문제를 읽고 여기에 찾으세요 라는 얘기가 많아요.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문제를 읽고 여기 찾으세요 이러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차별 안 두고 이제 해야 되죠. 이제 문제의 키워드를 먼저 파악합니다. 문제의 키워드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회를 하고 요구사항을 이제 확인할 거예요. 항상 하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제 조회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는 게 더 쉽거든요. 그러니까 회계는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해를 하시면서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실기할 때는 그게 제일 많이 요구가 되는 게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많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보시는 거를 많이 추천을 드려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키워드를 파악하고 그 요구사항을 확인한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3월입니다. 외상 매출 건수는 총 몇 건인가? 자, 여기에 키워드가 외상 매출이 여기에 키워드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핵심 키워드를 먼저 유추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번. 6월 말 현재 거래처 자담 상사에 대한 선급금 잔액은 얼마냐? 거래처 자담 상사예요. 요게 키워드가 돼요. 그 다음에 3번. 현금과 관련하여 상반기 중에 입금액이 가장 많은 달에 그 입금액과 출금액이 가장 많은 달에 출금액 차이는 얼마냐? 현금이 키워드가 됩니다. 현금에 대한 입금과 그 출금, 이제 많은 달에 그 출금과의 차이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키워드를 보시면 돼요. 총 5개가 나와요. 특히 이제 전산회계 2급에서는. 그러니까 거래처 원장, 그 다음에 총계정 원장, 뭐 계정별 원장도 되고요. 자, 거래처별, 계정 과목별 원장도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현금 출납장.
그 다음에 1월개표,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 이게 메인 5가지가 이제 중에서 이제 세 문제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손익계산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손익계산서는 엄청 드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5가지 중에 3가지가 나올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외상 매출 건수는 총 몇 건이냐? 여기서 외상 매출 계정 과목이 뭐예요? 외상 매출금이죠. 계정 과목명만 물어보면요. 계정 과목명만 물어보면은 이거는 총계정 원장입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묻고자 하는 키워드가 계정 과목만 물어보면은 총계정 원장. 근데 거래처를 물어본다. 그러면은 거래처 원장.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거래처가 키워드가 되죠. 그래서 거래처가 되니까 이거는 거래처 원장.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2번. 그 다음에 3번. 현금만 돼 있죠. 현금만 돼 있으면은 현금만입니다. 현금만 돼 있으면 현금 출납장이고요. 그 다음 예를 들어서 뭐 판매비와 관리비를 물어봐요. 계정 과목이죠. 계정 과목에 현금을 물어봐요. 그럼 이거는 1월 개표가 돼요. 근데 1월 개표는 대체로 한 달 단위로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그래서 묻고자 하는 키워드가 두 개다 그러면은 1월 개표를 보시면 돼요. 무조건 거의 99.9% 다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핵심 키워드를 다 파악을 했으니, 자, 그러면은 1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1번은 계정 과목 면만 물어보니까 총계정 원장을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총계정 원장은 장부관리에서 총계정 원장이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까요? 자, 날짜 한번 봅시다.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외상매출 건수는 총 몇 건이냐? 외상매출금으로 줘야. 자, 그러면은 건수를 찾아야 되는데, 선생님 여기서는 건수가 없어요. 예, 맞아요. 건수가 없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클릭을 두 번 실행을 해줍니다. 더블 클릭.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건수가 나와요. 자, 여기서 건수를 어떻게 볼 거냐? 날짜별로 해서 건수를 보시면 돼요. 자, 몇 건이에요? 선생님, 4건입니까? 4건 아니에요. 왜냐? 대변에 있는 거 보는 게 아니죠. 차변에 있는 걸 봐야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3건이 됩니다. 3건에 1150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요구사항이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외상 매출 건수는 몇 건입니까? 라고 했을 때 3건에 1150만 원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 확인해 보니까 4건도 정답으로 맞다고 돼 있는데 원래 정식적인 답은 3건입니다. 자, 그래서 3건으로 할게요, 저는. 자, 그 다음에 2번입니다. 6월 말 현재 자담상사의 선급금 잔액이니까 거래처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처 원장을 자, 클릭합니다. 자, 6월 말 현재예요. 1월 1일부터 6월 말. 자담상사의 선급금이니까 선급금. 거래처는 누구예요? 자담상사. 자, 그러면 선급금 잔액은 얼마예요? 잔액을 물어보는 거니까 잔액을 찾으면 돼요. 얼마? 520만원입니다. 6월 말 현재니까 1월 1일부터 6월 말 현재 잔액을 묻는 거니 520만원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자, 봅시다. 현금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 했었죠. 오직 현금만 이라고 물어보면은 현금 출납장을 자, 클릭합니다. 자, 이거 문제 잘 읽어보셔야 돼요. 자, 현금과 관련하여 상반기 입금액이 가장 많은 달의 입금액, 가장 출금액이 가장 많은 달의 출금액 차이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1월 1일부터 6월 말까지. 자, 봅시다. 근데 이렇게 보려면은 사실상 월별 금액으로 봐야 돼서 조금 불편하긴 해요. 그래서 월계를 보면서 자, 가장 많은 달은 자, 봅시다. 월계를 보셔야 돼요. 무조건 월계. 1월은 534만원입니다. 그냥 적을게 아예 그냥. 자, 1월 534만원. 그 다음에 2월 한번 봅시다. 자, 2월은 3,750만원. 자, 그 다음에 3월은, 아, 잠시만요. 이게 입금액과 출금액의 차이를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출금액도 같이 적어줘야 돼요. 출금액을 안 적었네요. 자, 출금액은 7566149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월달 거는 자, 한번 봅시다. 2월달 거는 2,060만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번 3월달 거는 400만원, 그 다음에 987만 5,730원. 왜냐하면 입출금은 두 개 다 물어보거든요. 이게 시간이 좀 은근히 걸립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4월달 거는 아, 풀이에서도 엄청 걸리겠는데 시간? 360만원에 1203만 8,400원. 3, 4월은 오히려 들어온 것보다 쓰는 금액이 더 많네요. 이거는 그렇죠. 자, 5월달 거는 4,400만원, 그 다음에 1914만 9,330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6월달 거. 6월달 거는 145만원. 그 다음에 1100, 012, 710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아주시면 돼요. 자, 끝났어요. 자, 그러면은 입금액이 가장 많은 달과 출금액이 가장 많은 달의 그 차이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문제 해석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 달에 해당하는 입금 금액이 가장 많은 금액 얼마? 5월달 거죠. 그 다음에 그 달에 출금액이 가장 많은 달은 얼마예요? 2월달 거예요. 그럼 이 금액의 차익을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예요. 자, 그래서 얼마냐면은 이렇게 돼요. 입금 금액이 4,400이고 출금 금액이 2,060만 원이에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차익은 얼마? 2,340만 원만큼의 차익이 있다라고 보아주시면 돼요. 자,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아주시면 되겠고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총계정 원장에서도 볼 수 있어요. 원래는 이제 이건 K랩에서만 나올 수 있는 기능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도 조회 가능합니다. 참고로 총계정 원장에서도. 그래서 혹시나 제가 시간 걸리는 우회하는 방법으로 선택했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현금만 조회했을 때 보려면은 총계정 원장 보시는 것도 하나 추천을 드립니다. 이러면 욕이 엄청 나올 건데 야이씨 이러면서 간단한 거 있으면 빨리 알려줬어야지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런 문제 답안 작성 자, 한번 봅시다. 자, 1번에는 몇 건이에요? 3건입니다. 자, 2번은 금액이 얼마였죠? 520만원이었죠. 그 다음에 3번 얼마예요? 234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답안 저장까지 눌러주시면은 모두 다 끝난다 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풀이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전산회계 2급은 10월달 문제보다는 좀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문제는 다 비슷해요. 그래서 기초 입문을 내가 쌓고 싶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여러분들이 부끄러울 필요가 없어요. 뭐 누구는 뭐 전산회계 2급을 하지 말고 회계 1급 먼저 하세요라는 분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기초 쌓기용으로는 회계 2급을 무조건 추천을 드려요. 회계 2급을 먼저 밑거름 잡고 그 다음에 회계 1급을 잡으면은 그래도 하기에는 좀 수월하거든요. 물론 양은 많은데 재무회계를 이미 배우고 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유리함은 있는데 거기 안에 살만 붙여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방법을 좀 선택하신다 하면은 저는 회계 2급을 먼저 하시는 것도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기로 하고요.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 전표 문제하고 이론 문제는 제 블로그를 참고로 해서 보아주시고요. 댓글에 제가 블로그 주소를 제가 적어놨으니까 거기에서 보아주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괜찮다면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2024년 첫 시험 2월 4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